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가 이다. 마이너스네. 중요하다. 그러니까 언어가 중요하다가 뒤에 나오겠죠. 그리고 앞에는 언어는 중요하지 않다가 있겠습니다. 그죠? 인간의 삶에. 그리고 contribute to 숙어, 기여하다. 언어가 기여했습니다. 이렇게 병렬 걸린 거죠. 어디에? 우리의 능력에. 협력하는 게 나오겠네, 뒤에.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데 기여했습니다. 길이도 다루다, 다룰 때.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걸 다룰 때. 이거는 협력, 협력이란 말만 나오면 그 다음이 답이겠죠. 찾아볼까? 어디 협력 있나? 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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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력. 안 보이는데? 얘인가? 뭐 기여한다고 했고. 맞겠는데? 오 번일 것 같은데. 자, 나중에 유형대로 풀면 이렇게 푸셔야죠. 지금은 해석 교정하는 거니까. 자, 우리가 사용하냐, 언어를 사용하냐, 이해하기 위해서 이런 생각이나 사고를, 그러니까 어떤 사고, 생각을 이해하기 위해서 언어를 쓰는 거냐, 아니면 사고를 사용하는 것이냐, 이해하기 위해서 언어를. 그러니까 언어가 먼저냐, 사고가 먼저냐, 뭐 이런 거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뭐야? 분석 철학이 가정한다. 언어가 이다. 베이스다. 그러니까 언어가 먼저다 이 소리네. 이해돼? 베이직이라고 했으니까. 어? that은 또 왜 나왔어? 이렇게 가정하는 건가? 음. 그 다음에 이런 사고나 생각이 make sense. 이치에 맞다. 나중이란 뜻입니다. 만약 사용, 언어의 사용이 appreciated, 이해가 되어진다면 그 다음에 이제 사고라는 것이 발생하는 것이다. 아무튼 얘는 언어가 먼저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나 내용 반대고 뭐 이런 데는 절대 안 들어가겠네. 인지과학이 저지 판단하더라. 언어가 인데 하나의 측면이다. 사고의 어떤 중요성에서 인간에게 있어. 하지만 뭐가 아니다. 언어가 또 병렬로 나오는 거야. 어떻게 걸린 거지? 여기가 A, 여기가 B 이렇게 걸리는 거죠. 언어가 fundamental, 기본적인 것은 아니다. 모든 종류의 사고에 있어서 먼저 발생하는 건 아니다. 그래야 내용이 반대가 될 거 아니에요. However에서.
그지? 자꾸 도식하고 이해하고. 자, 많은 종들, 동물들이, 그 동물은 언어가 없었을 거 아니야, 그지? 얘는 생각이라는 걸 갖고 했을 거 아닙니까? 사고를 갖고. 얘네들이 navigate, 항해한다, 살아간다는 소리입니다. 항해한다는 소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해결해가고 그리고 배워갔다. 뭐 없이, 그치? 사용하는 것 없이. 언어를. 그죠? 짖기는 하더라. 우리 집 강아지 보면. 언어는 없어도 짖기는 하더라고. 자, 뭘 통해서냐? 뇌의 메커니즘, 방식을 통해서. 어떤 방식? 보존되어져 있는 방식. 사고 속에, 즉 인간의 사고 속에 보존되어져 있는 어떤 뇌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언어를 쓰진 않지만 동물도 뇌는 있잖아. 메커니즘을 이용하겠죠. 있다도 없다, 이유가 없다, 가정할 이유가 없다. 언어가 fundamental, 기본이다, 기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다. 이런 정신적, 다시 말하면 마인드 얘기하는 거죠. Operation, 운영에 있어서. 그러면 여기서 언어가 맞네. 기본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했으니까 언어가 안 중요하다는 거잖아. 그죠? 뒤에 이제 언어 중요하다는 게 나오겠죠. 우리 호모사피엔스가 였다. 놀랍게도 성공적이었다. 그리고 콤마 다음에 위치는 and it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것이 depends on, 여기까지가 동사입니다. 부분적으로 언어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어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우선 뭐 기여자로서 언어가 기여했다는 겁니다. 협력적인 문제 해결에. 그리고 나중에는 병렬 이렇게 이렇게 걸린 거지. 뭐야? 집단적 메모리, 기억으로서 쓰여진 기록을 통해. 언어가 생겼으니까 문자가 생기고 막 했을 거 아닙니까? 자, 이제 그 옆에 거 해보세요.